안녕하세요. 이투스 사회탐구 강사 양호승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 고3 친구들 시험 보느라 정말 너무 고생 많았어요. 자, 선생님 그러면 지금부터 해서 2025학년도 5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 정치와법 총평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단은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뒤에 이제 문항별로 선생님 조금 분석해 놓은 거 그거 바탕으로 할 때 조금 더 덧붙여서 이런 것들은 요렇게까지도 좀 공부하시면 좋겠어요. 이런 것들을 총평에서도 좀 말씀드리고 해설 강의에서도 선생님이 그런 것들은 다 낱낱이 말씀드릴 거니까 그런 것들 좀 꼼꼼하게 해설 강의까지 좀 챙겨 보시면 육모에서 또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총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년도에 이제 5월 고3 학력평가와 비슷한 수준으로 또 어떤 문제들 같은 경우에 더 낮은 수준으로 이렇게 조금은 평이하게 좀 출제가 됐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실력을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이 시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렵고 헷갈려 했던 친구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정치와법은 이 꼼꼼하게 공부를 했냐 안 했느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니까 이제 우리가 육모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육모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더 난이도 있게 당연히 나올 것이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은 더 꼼꼼하게 좀 잘 다져준다면 그러고 나서 다시 5월 학평을 보면 아, 정말 평이한 수준이었다라는 것쯤은 여러분들이 또 같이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앞으로의 학습 방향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문항으로 출제가 될 거예요. 육모도 그렇고, 그치? 개념을 진짜 완벽하게 숙지하셔야 돼요. 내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어렵게 느껴졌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랑 그 문항들만큼이라도 그 문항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만이라도 호시탐탐 강의로 조금은 더 꼼꼼하게 내가 어떤 부분을 좀 빼먹고 들었지? 이런 부분들을 내가 왜 놓쳤지? 하면서 조금은 다시 한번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를 좀 철저하게 분석하시면 좋겠어요. 그전 학평, 그전 모평, 수능 이런 데에서 나왔던 것들이 적절하게 잘 섞어서 들어간 그런 이제 학력평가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출 잘 보셔야 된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이제 이 총평 찍기 전에도 친구들이 이제 여러 친구들이 연락이 와줬는데 뭐 시험 잘 봤어요 이런 연락들도 있고 너무 감사하다라는 이제 연락들이 좀 있어서 너무 고마웠어요. 선생님 이걸 좀 빨리 들어가는 바람에 이 모든 DM을 다 확인은 못하긴 했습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이제 호연지기 모의고사를 좀 먼저 풀어봤는데 그거 풀고 푸니까 정말 나왔던 것들 동일한 어떤 선지들 정말 유사한 선지들도 많이 보이고 해서 정말 많이 도움 받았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너무 신이 났어. <laughs> 약간 춤을 췄어. 네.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철저히 분석하시고 그런 것들을 또 육모 전에 한번 이렇게 대비할 겸 시간관리 연습이라든지 내가 혹시라도 빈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연습 차원에서 이런 실전 연습 문제, 호연지기 이런 연습 문제도 풀어보시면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출 진짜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정치와 법은 개념만큼이나 중요한 게 기출입니다. 선생님이 정말 여러 번 강조하는 거예요. 개념을 알더라도 여러분들이 기출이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적용을 할 줄 모르면 여러분들이 선지로 딱 나왔는데 이게 뭐야? 맞는 말 같고 틀린 말 같아. 그러면 안 된단 말이지. 그래서 기출 분석 정말 잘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내가 선거 이런 부분들 글로만 나왔는데 이게 오히려 난 너무 어려워. 그러면 선거도 선생님이 나올 만한 유형들을 쭉 한 10가지의 유형으로 나눠서 호신술 약점 공략 이런 거 이제 선생님이 3, 4일 내로 또 이렇게 개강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수강을 해주시고 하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문제 유형별 신속한 문제풀이 방법 같은 것들 빨리빨리 익혀가지고 육모 때는 글도 더 많아지고 문제 난이도도 더 올라가니까 그렇게 빨리빨리 푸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호신술이 그 뜻이잖아. 호승쌤과 이제 문제를 이제 어떻게 한다는 거야? 신속하게 문제 풀 수 있는 기술 익히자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상 등급 컷은 뭐 1등급 47 정도로 이렇게 형성이 될 것이다 라고 보이고요. 단원별 출제 비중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리가 얘 같은 경우에는 주된 포인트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선생님이 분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2단원에서 4문제인데 그리고 1단원에서 3문제 이런 형태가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 1단원 문제이기도 하면서 2단원 문제이기도 한 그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3.5, 여기도 3.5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쭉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기존 어떤 수능 어떤 문제의 어떤 그 기조 그런 형태와 유사하지만 3단원 부분에서 조금 더 이제 출제가 된 그런 형태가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률 50% 미만인 주제, 요거 좀 한번 쭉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게 되면 정답률이 굉장히 낮았던 그런 친구가 바로 뭐냐면 미성년자의 계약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제 계약에 의해 청약과 승낙이 합치된 때 우리가 계약이라고 하는 것이 성립이 된다 이런 얘기했었죠. 이런 부분들과 함께 더불어서 계약의 이해와 함께 더불어서 미성년자의 계약과 관련해서 뭐 미성년자와 거래한 상대방이 확답 청구권, 철회권 어떨 때 가지고 그렇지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셔야 된단 말이지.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호시탐탐 교재에서 정말 낱낱이 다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호연지기에서 여러 가지 어떤 유형들을 또 연습할 수 있게끔 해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채워나가시면 정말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푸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정답률이 조금 낮은 편이니까 이런 것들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개념 강의로 다시 한번 채워나가시면 좋겠다.
자, 그리고 국제연합의 주요 기관, 이거는 6단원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아직 개념이 좀 제대로 채워지지 않아서 나타난 어떤 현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국제연합의 주요 기관 선생님이 호시탐탐 교재에서 그것도 표 딱 요거 하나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6단원 부분 여러분들 은근히 그냥 대충 보거나 안 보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래도 두 문제씩은 꼬박꼬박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국제연합의 주요 기관, 그리고 또 어떤 부분들, 국제관계를 바라보는 관점, 이런 부분들 있죠. 그리고 국제법의 법원, 이런 부분들은 꼭 좀 챙겨서 딱 세 페이지만 보면 돼. 그거 좀 잘 신경 써서 봐주세요. 그리고 법원과 헌법재판소의 권한, 이 부분이 기본권의 어떤 내용 부분, 기본권의 내용과 제한 부분이랑 같이 어우러져서 출제가 됐어요. 요거는 이제 그 전에 어떤 기출의 어떤 모습과 유사하게 나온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 기본권과 관련된 것들은 선생님이 이건 진짜 친구들이 연락이 온 게 이거였어. 호연직에서 풀었던 거 저 여기에서 이렇게 또 만났잖아요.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본권, 청구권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 특히나 조금 더 신경 써서 좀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호시탐탐 강의 정말 그 청구권 부분 선생님이 설명할 때 들어보시면 내가 그대로 얘기하고 있는 부분, 여러분들 내가 곡중에서 얘기했던 그 부분들이 그대로 출제가 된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하는 이런 포인트들이 선생님이 쭉 이렇게 분석을 했을 때 진짜 올해 이거는 좀 잘 알고 계셔야 된다. 이런 것들 선생님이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런 것들 학평에서부터 이미 경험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좀 잘 챙겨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선생님이 뒤에 호언장담 시리즈가 이제 9모 이후에 나오게 될 거예요. 6모, 9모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아울러 가지고 좀 정리해서 내려고 합니다. 그럼 그런 데에서 또 한 번 더 선생님이 법원과 헌법재판소의 권한을 꼼꼼하게 다뤄드릴 거니까 그렇게 해서 좀 잘 보시면 좋겠고 기출분석 꼼꼼하게 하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출제 주제, 그 외의 출제 주제의 내용 점검 포인트도 좀 보겠습니다. 선거 분석도 아니 이게 개념적으로 막 나오니까 저 오히려 막 모르겠어요. 어떻게 맞긴 했는데 제가 좀 그냥 듬성듬성 뭐 이거겠지라고 고른 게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선생님이 세세하게 다 분석해놨거든. 해설 강의를 꼭 보시면서 정리하시면 좋겠어요. 모르는 거 있으면 또 Q&A 물어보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호신술 특강에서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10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말씀드릴 거니까 그렇게 해서 부족한 거 육모전을 꼭 챙겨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헌법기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요거 이제 기출 풀 때에도 선생님이 여러 번 이제 강조해 드리고 했던 부분인데, 얘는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한 번에 딱 정리하고 마는 게 아니라 계속 자주 봐주셔야 돼요. 계속 자주 봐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요건 이거지 이렇게 바로 체화해서 풀 수 있어야지, 딱 한 번 외우고 나중에 이제 보려고 하면 휘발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꾸준히 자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범죄의 성립 요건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이거 어떤 거? 구속요건, 해당성, 위법성, 책임 요렇게 해서 단계별로 봐 나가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 선생님이 호시탐탐에서부터 엄청 강조드렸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두시면 좋겠고, 이런 것들은 호시탐탐 개념 복습 교재에서도 또 우리가 다뤘던 그런 내용들이 또 동일하게 나온 것들도 있으니까 좀 잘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챙겨서 봐봐. 자, 그리고 형사 절차와 인권 보장, 요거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다양하게 뭐 이렇게 흩어져서 A가 어떻고 B가 어떻고 요렇게 좀 출제가 되긴 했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조금 더 하나의 어떤 제시문 안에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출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뭐 형사보상, 배상명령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잘 몰라. 그러면 그런 부분들 특히나 더 잘 보셔야 돼요. 이 인권보장과 관련된 부분들 신경 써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불법행위와 손해배상, 여기 같은 경우에도 항상 강조했던 거, 사용자의 배상 책임 잘 봐두세요. 책임 무능력자의 감독자 책임 잘 봐두세요 했죠. 그런 것들 아니나 다를까 출제가 됐고, 여러분들이 헷갈릴 만한 부분들 다 선생님이 호시탐탐해서 강조해 드렸던 거 중심으로 해서 또 이렇게 출제가 됐으니까 이런 것들 바탕으로 해서 조금은 더 심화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다시 한번 이해해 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하면서 점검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선생님 이제 심화 개념 강좌 듣는 친구들, 선생님 심화 개념 강의는 현장 버전 강의잖아요. 선생님이 이 현장 버전 강의는 이제 한 번 찍을 때 3강씩 이렇게 찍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1, 2, 3강, 4, 5, 6강 이렇게 이제 업로드가 돼요. 곧 있으면 여기 이제 완강이 되는데 육모 전에. 요거 같은 경우에 1강, 4강, 7강 요렇게 3강 단위로 해서 선생님이 빈칸 복습할 수 있는 복습 자료를 드려요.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랑 같이 호시탐탐해서 듣고 백지 복습하면 너무 좋지. 그런데 이게 좀 부담이라는 친구들이 있어. 그런 친구들은 여기에서 요 자료 요거 신청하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다운받으셔가지고 여기에 빈칸 채워 나가시면서 내가 부족한 것들, 이번에 5월 이제 학평, 그 전에 이제 3월 학평, 내가 틀렸던 것들이 있거나 하면 그런 것들 내가 나중에 봐도 좀 기억 못할 것 같아. 추가적으로 더 쓰면서 정리해 나가면서 요렇게 해서 몇 페이지 안 된단 말이야. 세 강마다 한 바닥씩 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쭉 정리하면 이게 총 36강이니까 12장, 그러니까 6쪽 정도, 6장 정도면 다 해결이 되는 거야. 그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다 정리하셔가지고 요것만 딱 여러분들의 노트로 해가지고 정리해서 육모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항상 선생님이 특강 고민해가지고 연구해서 가지고 오고 할 테니까 그런 것들 추가적으로 선생님이 매번 육모, 구모 반영해서 쭉쭉 제공할 테니까요. 그런 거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꼭 육모 그리고 9월 모평 그리고 진짜 우리가 승리해야 될 건 수능이니까 수능 때까지 선생님이 쭉 함께 할 테니까요. 선생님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짜 시험 보느라 고생 많았고요. 선생님은 또 다른 본 강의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강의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